팀쿡 애플 최고 경영자가 애플 앱스토어 유명 콘텐츠 제작자와 앱 개발자 등과 면담을 위해 이틀간의 일정으로 베트남을 처음으로 방문했습니다. 그는 베트남 방문 기간 동안 하노이에서 콘텐츠 제작자, 학생 및 애플 고객들과 만남의 자리를 가졌습니다. 또 쿡 최고 경영자는 하노이의 랜드마크인 호안끼엠 호수를 산책하면서 인기 있는 기술 인플루언서 응오득주이와 만나서 아이폰 십오 프로의 시네마틱 모드를 이용한 그의 창작 과정을 볼 수 있어서 정말 멋졌다고 소셜미디어 X에 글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애플은 쿡 최고 경영자의 베트남 방문 기간 동안 베트남의 공급업체에 대한 투자를 늘리고 베트남 학교의 깨끗한 물 이니셔티브에 자금을 지원하는 등 베트남에 대한 지원과 투자를 강화할 계획을 지난 십오일 발표했습니다. 애플은 지난해부터 베트남에서 새로운 서비스를 잇따라 출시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오월 애플 스토어 온라인을 오픈했고 팔월 결제 서비스인 애플페이를 출시했으며 애플 지도 개발을 위해 베트남 거리 동영상 제작에 착수했습니다. 이 밖에도 베트남어 시리 음성 비서를 개발할 엔지니어 채용을 확대하고 있으며 현지 언론에선 쿡 최고 경영자의 방문에 맞춰 그를 영웅시하는 기사를 잇따라 쏟아내고 있습니다. 팀 쿡은 지난 이천이십 년 취임 구 년 만에 애플의 매출과 순익 모두 두 배씩 성장시켰습니다. 또한 애플 watch와 가상현실 헤드셋인 애플 비전 프로 등을 개발했고 지난해에는 상장 종목 처음으로 시가총액이 삼조 달러를 넘어서는 데 기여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베트남의 모바일폰 시장은 이천이십이 년 기준 애플 삼십 퍼센트, 삼성 이십구 퍼센트이며 샤오미, 비보, 화웨이 등 중국 브랜드들은 공동으로 시장 점유율 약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오피니언 뉴스 호치민에서 강태윤 통신원입니다.